안녕하세요. 노동의 이론 배움터 노동리서당 훈장 하윤성입니다. 이번 영상은 연봉제 계약을 한 상황에서 휴업수당에 관해 회사와 의견 대립이 있는 이야기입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휴업수당 계산에 대해서 질문이 있습니다. 회사와 계약은 연봉제로 했고 제 월급 명세서에는 기본급, 고정 연장 근로수당, 식대, 근속수당 이렇게 항목이 되어 있습니다. 지난달에 회사 내부 사정을 이유로 며칠간 휴업했는데 회사에서는 휴업수당을 기본급의 칠십 퍼센트만 지급한다고 합니다. 이게 맞나요?
오늘은 회사가 휴업수당 계산을 했는데 이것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사연입니다. 휴업수당에 대해서는 최근에 많이 들어보셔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래도 혹시 모르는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사용자의 귀책 사유로 휴업하는 경우에 사용자는 휴업하는 기간 동안 평균임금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수당을 지급해야 하는데 이것이 바로 휴업수당입니다. 오늘의 사례가 바로 이 평균임금 칠십 퍼센트를 어떻게 계산하느냐의 문제가 되겠네요.
그런데 평균임금이 뭐예요?
평균임금을 먼저 설명해야겠네. 평균임금이란 퇴직금, 재해보상, 휴업수당 등의 사유가 발생한 날 이전 삼 개월 동안에 노동자가 받은 임금의 총액을 그 기간의 총 일수로 나눈 금액을 말합니다. 간단하게 말해서 삼 개월 동안 받은 급여를 그 기간의 일수로 나눈 금액을 말하고 대략 일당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로기준법에서는 방금 말씀드린 퇴직금, 재해보상, 휴업수당, 그리고 실업급여 등을 계산할 때 사용됩니다. 평균임금을 산정하는 이유는 앞에서 말씀드린 경우들은 모두 일정한 사유 때문에 노동에 의한 수입이 중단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지급되는 것들인데, 중단되기 이전 수입의 일정 부분을 보장해서 경제생활의 급격한 타격을 막기 위해 만든 배려적인 제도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연봉제에서 그러한 평균임금을 계산하는 질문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럼 연봉제에서 평균임금 계산이 어렵나요?
하나도 어렵지 않아. 연봉제와 같이 자신의 급여 체계에서 일정한 이름이 붙으면 일단 뭔가 좀 어렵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사실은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본인이 받은 급여만 알면 되는 거니까요. 연봉제든 뭐든 매월 받는 급여를 삼 개월간 모아서 그 기간의 총일수, 즉 달력상에 있는 삼 개월 동안의 모든 일수 합계로 나누면 됩니다.
그럼 상담 사례에서는 회사가 잘못한 거네요?
그렇지. 연봉제라고 하더라도 평균임금 산정 방식은 똑같이 해야 하는 것이고, 만약 연봉제라는 이유로 기본급의 칠십 퍼센트만 지급하는 것은 근로기준법 위반이 됩니다. 위의 사례에서는 월급여가 기본급, 고정연장근로수당, 식대, 근속수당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법 위반이 되지 않으려면 위 네 가지 항목을 모두 합산해서 평균임금을 산정해야 합니다. 다만 산정 방식이 잘못되었다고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그 액수가 법에서 정한 금액 이상이라고 한다면 법 위반은 아니라는 것이 대법원의 입장입니다. 상담 사례의 경우처럼 법에서 정한 휴업수당보다 적게 주기 위해서는 노동위원회의 승인을 얻어야 합니다. 만약 이러한 과정 없이 법에서 정한 휴업수당보다 적게 지급한 경우 회사를 관할하는 노동청에 진정 또는 고소를 통해 미지급한 휴업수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휴업수당의 전제 조건인 사용자의 귀책 사유가 어디까지인가에 대해서 천재지변과 같은 불가항력에 의한 휴업은 제외된다는 것이 대법원의 입장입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은 참고만 하시고 개별적인 상담은 반드시 성동근로자복지센터와 같은 전문 상담기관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노동의 이름 배움터 노동리 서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